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역가왕2가 막을 내리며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만드는 결과들이 속속들이 밝혀졌다. 무대에서 쏟아낸 눈부신 퍼포먼스와 격렬한 경쟁 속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결과가 펼쳐졌다. 1위 자리는 과연 누구의 손에 들어갔을까? 이 모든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속속들이 전해줄 것이다. 대박이 터졌다. 이제 여러분의 숨을 고르고 그 충격적인 소식을 접할 준비를 하라. 7위 강문경. 전통 트로트의 숨결을 불어넣다. 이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을 만큼 현역가왕 2에서 강문경의 음악은 그 어떤 경쟁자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존재감을 발산했다. 비록 7위에 그쳤지만 그가 선보인 트로트의 깊이는 단순한 순위로는 설명할 수 없다. 그의 노래는 마치 시간이 흐른 뒤에도 여전히 귀에 맴도는 고전 명곡처럼 깊은 여운을 남겼다. 강문경은 화려한 무대 연출이나 빠른 템포의 트렌디한 트로트와는 거리가 멀지만 그 대신 전통적인 창법과 감성적인 해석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에 의존하지 않았다. 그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여실히 드러내며 한마디 한마디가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의 트로트는 고백처럼 마치 관객과의 대화처럼 다가왔다. 강문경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절제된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이다. 다른 가수들이 화려한 퍼포먼스나 빠른 템포로 주목을 받는 동안 강문경은 오히려 절제된 감정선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그가 이룬 성과는 전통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섞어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깊이를 완벽히 지키면서도 점점 젊어진 트로트 시장 속에서 더욱 큰 사랑을 받을 가능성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 그의 음악 세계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강문경의 잠재력은 결코 낮게 평가될 수 없다. 그는 앞으로도 많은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와 감성으로 관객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6위 최수호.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 사로잡다. 최수호의 음악을 듣고 눈물 흘리지 않을 수 있을까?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음악은 마치 하나의 감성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느낌을 준다. 최수호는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세련된 무대 매너와 트렌디한 감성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팬층을 형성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인 감정선은 마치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생동감 넘쳤다. 그 섬세한 감정 표현은 무대에서의 각 노래마다 전혀 다른 느낌을 선사하며 관객들을 몰입시켰다. 최수호의 트로트는 더 이상 전통적인 것에 갇혀있지 않다. 그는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젊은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공연을 보면 마치 하나의 감성적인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는 그가 그만의 특별한 감정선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다는 증거다. 라이브 무대에서 그는 그 어떤 감정도 놓치지 않고 각 곡에 맞는 감성적인 깊이를 완벽히 소화했다. 최수호의 트로트는 감성적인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그의 음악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만들어갈지 너무나도 궁금하다. 5위 김준수. 현역가왕 2에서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왕이었다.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 발라드, 뮤지컬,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능력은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예술적인 존재감을 발산했다. 그의 고음은 청중을 압도하며 그 감정의 깊이를 한순간에 모두에게 전달했다. 김준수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이 살아 숨쉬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의 공연은 미친 듯이 강렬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작업이었다. 김준수는 무대에서 살아있는 감정들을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하며 그들과 하나가 되었다. 그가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준 새로운 시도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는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다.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트로트를 변화시켰다. 김준수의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완벽했다. 그의 고음과 저음은 정확하고 강렬하게 균형을 이루며 그가 선보인 감정선은 깊이를 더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김준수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그만의 예술을 표현해냈다. 김준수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 4위 신승태. 그의 현역가왕 이 무대는 단연 역대급이었다. 그가 보여준 라이브는 단순히 잘 부른다는 말을 넘어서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 가수라는 사실을 입증했다. 그의 부드럽고 맑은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의 흐름을 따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풀어나갔다. 신승태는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의 전달자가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감동을 준다. 그의 보컬은 섬세하고 그가 표현한 감정은 절제와 폭발을 완벽하게 넘나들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다. 라이브 무대에서의 그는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보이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큰 감동을 선사했다. 신승태는 이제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음악적 도전은 앞으로 더 큰 사랑을 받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3위 에녹의 무대는 그 자체로 폭발적인 에너지의 집합체다. 그의 존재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 트로트 가수라기보다는 그는 진정한 무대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완벽히 발휘했다. 에녹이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관객은 단숨에 그에게 빨려 들어간다. 그가 선보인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변화무쌍한 음악적 스타일은 한마디로 화려한 변신이라고 할 수 있다. 트로트만 고집하지 않고 댄스 트로트, 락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자재로 소화하며 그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관객을 즐겁게 하는 차원을 넘어서 전 세대의 감정을 아우를 수 있는 강력한 음악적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에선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고 매번 새로운 에너지가 폭발하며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낸다. 에녹의 진정한 음악적 아이콘으로서의 자리가 점점 확고해지고 있다. 2위 진해성의 목소리는 마치 깊은 바다처럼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감성의 깊이를 지니고 있다. 그가 무대에 올라설 때마다 그의 감정선은 단순한 음을 넘어서 진심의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다가간다. 진해성의 노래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아 그가 노래하는 순간마다 관객들은 몰입하게 된다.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을 선사하며 그 감정은 강렬하게 폭발한다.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인 감정선. 그가 표현하는 감동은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진해성만의 매력이다. 라이브 무대에서 그는 흔들림 없는 발성과 뛰어난 호흡 조절 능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감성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앞으로도 더욱 큰 사랑을 받을 것이다. 1위. 그리고 그가 등장한 순간부터 전무후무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박서진이 1위에 올랐다. 그의 1위는 단순한 결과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박서진은 그 누구보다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축제였다. 그의 목소리는 단 한 소절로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독특한 매력을 지닌다. 시원한 고음과 강렬한 발성은 그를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었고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영원한 트로트의 왕으로 자리잡게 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강렬한 퍼포먼스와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 넘치는 표현으로 관객을 사로잡으며 그 자신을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 만들어냈다. 박서진이 보여준 퍼포먼스와 매력은 1위라는 자리를 넘어 모든 트로트 팬들에게 진정한 왕으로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한다. 이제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현역가왕 2위 경쟁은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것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예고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강문경의 전통적인 트로트의 진수를 담은 음악, 최수호의 감성적이고 세련된 무대, 김준수의 예술적이고 다채로운 퍼포먼스, 신승태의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감동적인 라이브, 그리고 에녹, 진해성, 박서진의 각각 독특한 음악 세계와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까지 이 모든 이들의 경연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이 1위를 차지하면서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서 그 누구도 넘을 수 없는 자리를 확고히 했다. 하지만 그 외의 모든 경쟁자들도 각자의 매력과 음악적 색깔로 트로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이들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아티스트들임을 증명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옛날의 음악 장르가 아니다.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감성 트로트는 젊은 세대와도 강력하게 공감할 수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화할 것이다. 이들의 무대는 그저 하나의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순간들이었다. 이제부터 트로트는 그 어떤 장르보다 더 다채롭고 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음악이 될 것이다. 앞으로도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적 도전과 새로운 시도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펼쳐지고 있는 지금, 이들 아티스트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는 그 무엇보다도 더 감동적이고 더 흥미로울 것이다.